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아, 오늘 매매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 어, 단기적인 조정이 좀 끝나고 좋은 흐름들이 좀 나와주기를 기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지금 현재 좌측에 보이는 방이 있잖아요. 여기 어, 우리 무료방이죠. 무료방. 우리 무료방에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많은 분들 어, 들어오고 계시는데, 뭐 이 방에서 여러분들 뭐 회원가입해라, 뭐 이런 거 돈 내라 이런 얘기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함께 내시기를 바라고요. 어, 무료주로 수익 나시게 되면은 이렇게 인증질 좀 올려주세요. 아시겠죠? 우리 지금 이거 종목명은 가렸거든요. 이거는 보너스 종목이라서 가렸어요. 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들 많이 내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인증 나오는 것들은 단 하나도 거짓이 없다라는 점 다시 한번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함께 여러분들도 매매 진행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그 어정쩡한 유료방 가셔가지고 물리지 마시고요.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면 돼요. 오늘도 이렇게 브리핑 올려드리면서 함께 매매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 그 매매하실 때 중요한 그 매매 포인트들 있잖아요. 이러한 것들도 우리 이 방에서 함께 여러분들께 그 매매에 관련되어 있는 기법, 그죠? 이거 아예 오픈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꼭 배워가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적으로 좋은 종목들 살펴보기 위해서 종목들 가지고 왔으니까요. 이 방에서는 여러분들 단기 매매가 진행이 되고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살펴보는 종목들은, 종목들은 어, 조금은 방망이를 길게 잡고 대응하는 종목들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 어, 본격적으로 좀 볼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HLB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번에 어, 간암 신약에 대한, 그죠? 간암 신약에 대한 재승인 최종 미팅이라고 하죠. Type A 미팅이라고 합니다. 최종 승인을 위한 미팅을 완료를 했다라고 보도가 나왔어요. 그리고 원래 계획대로 유럽의 이엠에이, 그죠? 이쪽으로도 승인 신청을 넣을 거고, 내년 초에 담관암, 담관암 치료제 승인 신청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종목이 에이치엘비죠. 그런데 여러분, 수상한 것이 얘는요, 길게 말씀드릴 게 없어요. 수상한 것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삼월 달에 재신청해서 빠꾸를 먹었던, 뺀지를 먹었던 이유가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 둘, 세 개. 그죠? 뭐예요? 미생물 오염에 대한 멸균 처리 시설 부족.
그죠? 그리고 의약품은 육안으로 품질을 확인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불완전하다. 마지막 세 번째. 자, 얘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얘가 실질적으로 이 세 번째 항상 정기적인 시스템 점검을 받아야 되는데 이 프로그램, 점검 프로그램이 어, 완벽하지가 않다 이거예요. 이 세 가지가 얘네들이 빠꾸를 먹었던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수상한 게요. 여러분, 항서제약이죠. 항서제약이 여러분들 집 앞에 있는 무슨 약국인가요? 아니죠. 중국 내에서도 나름대로 규모가 있는 제약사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다른 것들은 승인을 받아본 경험이 없었을까요? 있었겠죠. 그럼 얘네들이 이거 알고 있었을까요? 모르고 있었을까요? 백 퍼센트 저는 알고 있었다라고 봐요. 그런데 빠꾸를 먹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가 나왔어요? 야, 이거 어? 정치적인 이슈가 있었던 거 아니냐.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아니라고 공식 입장이 나왔죠. 지금 시진핑하고 트럼프하고요. 관세도 관세지만 굉장히 지금 아시죠? 예, 뭐, 뭐 말하지 않아도 아실 거예요. 그런데 시진핑이 희토류를 수출을 허가를 해줬어요. 음, 막아놨다가 희토류 미국에서 가져가는 거를 허가를 해줬습니다. 무언가 청신호가 좀 켜진 것 같은 느낌이 딱 나니까 얘네들이 바로 최종 미팅 진행했죠. 시기적으로도 조금 웃긴다 이거예요. 왜 그러느냐 이거지 왜. 응? 수상하다 이거예요. 제가 생각을 할 때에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아, 이 지금 이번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되겠다. 그러면은 이론은 확인을 했으니 우리가 기술적으로 봐야 되는데 그냥 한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여러분, 이 상승 추세, 요 상승 추세, 요 박스권, 이거를 개인들이 만들 수가 있습니까? 만약에라도 문제가 계속적으로 발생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하락을 했었어야죠. 이렇게. 이렇게 하락을 했었어야 돼요. 근데 하락하는 모습 없이 어떻게 됐어요? 상승 추세 그대로 만들어 놨고 상승 추세. 그리고 도망나간 물량이 없네? 그러면 여기에 들어갔던 물량들 누구 주머니에 들어가 있느냐 이거죠. 만약에라도 이렇게 빠졌다라고 하면 다 도망 나갔어야 돼요. 만약에라도 여기에서 모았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서 털었어야 돼요. 여기에서 모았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서 털었어야 돼요. 근데 고점에서 나간 물량들이 있어요, 없어요? 요 세 군데의 구간을 봤을 때 여기, 여기 일 구간, 이 구간, 삼 구간으로 딱 봤을 때 도망 나간 물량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가 볼 때는 없거든요. 그러면 누구 주머니에 들어가 있느냐 이거예요. 진양곤 회장 주머니에도 들어가 있겠으나 나간, 도망 나간 물량이 없잖아요.
조만간에 상승 패턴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엄청 큰 상승으로, 왜? 위에 매물대가 없으니까 그냥 쭉쭉쭉쭉 치고 나가는 거예요. 그 신호탄이 제가 볼 때는 요 자리다. 여기 육만 원에서 육만 오천 원 사이 요 자리를 얘네들이 돌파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서부터는 따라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어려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이 종목 조금씩 모아가야 된다. 어떤 분은요, 어, 나 한 종목에 한 삼천만 원 들어가니까 그러면 이 박사 나 너 믿고 삼천만 원 매수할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죠? 우리 이 방에서 매매하고 있는 거 있죠. 그죠? 단기 종목, 단타 종목, 중, 어, 중소형주들 이렇게 매매를 해요. 그럼 여기서 수익이 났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칠십만 원 수익 나고, 여기서 예를 들어서 오십만 원 수익이 났어요. 그러면 수익 난 금액으로 매수, 수익 금액으로 매수, 수익이 났던 금액으로 매수를 하는 거고, 원금은 들어가는 거다 안 들어가는 거다? 원금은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들어가서 괜히 묶여있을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다른 종목, 다른 종목, 다른 종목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여기에서 수익 난 금액으로 매수해가지고 운영을 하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방으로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방에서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과 중소형주들 매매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이 방에서 제가 생방송을 진행을 해드리잖아요. 그죠? 생방송을 진행을 하는데 어떤 모습이냐 그러면 이런 모습이에요. 이거 저거든요, 여러분. 이 방에 계시는 분들은 저를 보면서 매매를 하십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이도 뭐라고 말해요? 얼마였어요, 우리? 삼성중공업 만 팔백 원이었죠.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기억나시죠? 우리 지금 대응가 대비 한 칠십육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거 매도하지 마시라 그랬잖아요. 그죠? 더 갈 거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이 방으로 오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요 무료 생방송 원포인트 매매기법 강의도 계속하고 있으니까 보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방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거 있죠. 분석. 종목을 어떻게 분석을 하느냐 좀 알려달라라고 하시는데, 저는요, 보조지표라던가 이러한 것들을 보기 전에 반드시 수치를 확인을 합니다. 수치. 요 체크리스트거든요. 요거 지금서부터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놓치지 마시고요. 메모해 놓으세요. 메모. 아시겠죠? 메모해 놓고 매매할 때마다 적용을 한번 해보시면 지금보다 승률이 훨씬 더 좋아지실 겁니다. 자, 지금서부터 요 체크리스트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요, 여러분, 매매할 때 여러 가지 체크리스트가 있기는 한데 요거 세 가지는 꼭 하거든요. 요거 세 가지. 이거 세 가지가 뭐냐 그러면 잘 들으세요, 여러분. 첫 번째는 적정한 주가예요. 음, 두 번째는 부채 비율이에요.
세 번째는 유통 물량이에요. 자, 적정 주가를 왜 체크를 하냐면 얘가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아, 고평가인 종목은 저는 매매를 잘 안 해요. 또는 비중을 좀 낮추던가. 여러분들이 대체적으로 물려있는 게 이 고평가 종목이더라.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부채 비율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왜, 왜 해야 되냐면 혹여라도 씨비를 발행을 하거나 비더블유를 행사하거나 유증을 때려버리게 되면 변동성이 커지죠. 그러면 신경이 많이 쓰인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부채 비율을 미리 체크를 하고, 물론 얘는 시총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고요. 자본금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죠. 더하기 빼기만 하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꼭 체크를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통 물량을 체크를 해야지 우리가 차트를 딱 보면서 기술적인 분석을 할 수가 있는데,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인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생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여쭤보면요, 정말로 많이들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죠. 뭐예요? 어, 자, 여러분 뭐 가지고 매매하세요? 물어보면요, 다들 일목균형표 깔고요, 볼린저 밴드 하나 깔고 매물대 차트를 하나 깔고 매매를 하세요. 근데 이게 나쁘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어, 뭐가 문제냐 그러면 단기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장기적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다들 똑같은 수식을 가져다가 쓰고 있더라. 나에게 맞는 수식으로 변, 어, 변화를 주셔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때는 맞고 어쩔 때는 틀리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이 날 때는 한 십 퍼센트 수익 나요. 어, 근데 손실 볼 때는 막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막 이렇게 손실이 나는 거예요. 이걸 보고 엇박자라고 하죠. 그죠? 여러분 주식 매매 하실 때 이거 엇박자 나잖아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절대로 돈 못 벌어요. 어, 공부를 그래서 조금이라도 하시라는 거예요. 이거 초등학생들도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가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 지금보다 승률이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공부하시라고 제가 이거 오픈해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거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예요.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요, 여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뭐가 있어요? 무료 강의 게시판이 있어요. 요거를 딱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총 이십일 강까지 무료 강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요, 갭으로 시작할 때 포지션은 뭐가 중요한지, 물린 종목이 있으면 탈출은 어떻게 하는지, 시장가에 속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만약에라도 손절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을 영상으로 제가 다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
영상 하나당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되거든요. 이거 여러분 출근할 때, 퇴근할 때, 주말에 어, 다른 거 여러분들 막 넷플릭스 뭐 이런 거, 영화 이런 거 보지 마시고요. 돈 버는 기술을 보세요. 이거요 여러분, 어정쩡한 책 사가지고 보지 마시고요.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다 어, 적용해서 써먹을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이거 제가 링크 이 방에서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무료방에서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셔라. 어, 아시겠죠? 이 방에 정말로 많이들 들어오셨더라고요. 우리 계속 수익 나고 있고, 여기에서 수익 난 이것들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거나 가짜가 있으면 제가 십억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셔서 여러분들도 공부하세요. 아시겠죠? 요거 함께 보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공부하면서 매매하고 싶다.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이칠삼영에 육둘오육 번입니다. 이칠삼영에 육둘오육 이 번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요쪽 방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공부도 하시고 무료로 수익도 챙겨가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혼자서 매매할 수 있어요. 어설픈 유료방 가셔가지고 물리지 마시고요. 오셔가지고 공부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도 가능하다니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천천히 하나씩 공부해 가시면서 매매해 보세요. 아시겠죠? 함께 하실 분들, 자, 이칠삼영에 육둘오육이에요. 어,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쪽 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거 저거든요. 네, 여기 저예요. 제가 예전에 경제방송 나갔을 때 매매기법 알려드리던 모습인데, 여러분들이 워낙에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매매기법 오픈합니다. 이거요 여러분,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거예요. 어떠한 책에도 안 나오거든요. 실전 매매를 통해 갖고 터득한 방법인데 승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요거 지금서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차트 설정 똑같이 하시고 나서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정말 아끼는 매매 패턴인데 일정 기간만 오픈합니다. 자, 지금서부터 요 매매 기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약속 드린 대로 매매 기법 지난번에 좀 알려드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아 다시 좀 알려달라 너무 많은 분들이 요청하셔서 약속드린 대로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 겁니다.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일정 기간만 오픈할 거예요. 그러니까 저랑 차트 똑같이 설정하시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제가 따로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예요. 그죠? 계속 인증 나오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뭐예요? 그렇죠. 바로 어, 무료 강의입니다. 요거는 앞전에서 말씀드렸으니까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매매 기법이에요.
아들한테만 진짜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패턴입니다. 이거는요, 어떤 책에서도 안 나오고 실제로 제가 몇 년 동안 계속 저점을 어떻게 하면 잡을까 고민 고민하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한 주씩 정말 많은 매매를 통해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낸 거예요. 그래서 수식도 좀 바꿔주셔, 어, 주어야 되고요. 어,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자, 보조지표는 두 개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굳이 여러분들 생돈 날려가면서 유료방 가실 필요 없습니다. 혼자서 매일매일 종목 찾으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어정쩡한 데 가셔가지고 물리지 마시고 잘 들으세요. 자, 집중해서 잘 보세요. 핀볼 매매라고 해요. 핀볼이 여러분 우리 아래에서 딱 기다리고 있다가 공이 이렇게 돌아서 내려오면 이 아래에서 뿅 하고 뽕 쳐내잖아요. 그러면 또 올라가죠. 또 올라갔다가 또 내려오면은 또 밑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뽕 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핀볼 매매라고 하는데, 자, 잘 들으세요. 하단의 침수 구간이라고 하는 조정의 구간에서 들어가요. 즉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않아요. 저는 이제 올라가는 종목 안 따라 들어갑니다. 내려왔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내려왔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잠시 후에 차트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상단에 화살표가 보이게 되는데 이렇게 빨간색으로 화살표가 딱 칸이 생겨요. 신호 검색이죠. 요게 딱 뜨게 되면은 이때는 홀딩이에요. 홀딩. 아, 더 가는구나. 아, 크게 갈 거구나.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아시겠죠? 홀딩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다고요? 요게 제일 중요한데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에다가 절반, 보유 물량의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있죠? 나머지 물량으로 추격을 가는 거예요. 계속 목표가까지 가고 다시 얘가 내려왔을 때 매도했던 물량으로 재매수. 아시겠죠? 일단은 수익권에서 수익을 챙기고 시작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꼭 기억해 놓으세요. 자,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아이씨디라고 하는 종목이 있었어요. 아이씨디. 아이씨디 우리가 이때 계속 수익을 냈었는데, 자, 보시면요. 여기 위에 칸, 아래 칸, 그죠? 여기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시는 거예요. 동시에 물찬 자리. 요 지표를 두 개를 설정을 하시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제 차트 한번 볼게요. 요렇게 있죠. 요 두 가지, 위에 한 칸, 아래 한 칸. 요렇게 두 개의 차트를 설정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동시에 물찬 자리들이 나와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죠? 동시에 물찬 자리. 다른 데서 올라갈 때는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동시에 이렇게 물찬 자리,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한 군데만 물차 있으면 안 됩니다. 응? 한 군데만 물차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동시에 차야 돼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물. 여기는 혼자 찼죠.
여기도 혼자 찼잖아요. 여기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 그럼 여기서 매수했다. 여기서 매수했다. 여기서 매수하죠. 여기서, 그죠? 매수하죠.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따라가는 거예요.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내가 오늘 차트를 딱 봤는데 요 자리야. 이렇게 돼 있어. 물 찼죠? 딱 물 찼잖아요. 매수. 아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어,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차트 두 개를 설정을 하셔야 된다. 자, 샤페론도 마찬가지였죠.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 찼을 때에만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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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죠? 그러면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갖고 따라가는 거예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이거요, 종목들이요, 장 끝나고 나서 커피 한잔 하시면서 싹 보세요. 아시겠죠? 자, 플레이디도 마찬가지였죠. 여기도 자리가 딱딱딱딱 만들어져요. 딱 만들어져 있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혼자 물찬 자리 매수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혼자 물찬 자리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동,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 매수. 아시겠죠? 정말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수식만 조금 바꿔주시면 돼요. 자, 피코그램도 마찬가지죠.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물찬 자리. 그죠? 계속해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자리들이 만들어졌을 때 어, 매수. 그러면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대형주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종목들은 뭐 다를 것 같다고요? 자, 보실래요, 여러분? 대한전선이도요. 우리가 어디에서 어떻게 수익 냈어요? 여기잖아요. 자리 나오잖아요. 매수. 매수. 그죠? 이게 또, 또 나왔네요. 매수. 여기 매수. 매수 자리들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방에서 지금 우리 텔레방에서 이 방 있죠, 여러분? 요 방. 요 방, 요 방. 여기에서 매매하는 종목들 중에 열 개 중에 여덟 개는 다 이 매매 패턴으로 요, 요걸로 핀볼 매매로 잡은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편안하게 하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 위에 칸, 자, 요 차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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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위에 거 하나, 그리고 밑에 거 하나 설정하고요. 그리고 수식 바꿔주셔야 되니까, 그죠? 바꿔주고 나서 물찬 자리, 그리고 화살표 이렇게, 화살표 이렇게 뜨면 홀딩하는 걸 알았죠? 화살표 뜨면. 아시겠죠? 이거예요, 여러분. 진짜 기가 막힙니다. 단기 매매로는 이것만한 게 없어요. 꼭 오셔서 여러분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자, 요거예요, 요거. 제가 요걸로 보내드릴 거예요.
요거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어, 피디에프 파일로 요걸로 보내드릴 거니까 요거 딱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똑같이만 따라 하시면 돼요. 그 안에 수식하고 다 나와 있어요. 어, 똑같이 해보시고 텔레방 링크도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텔레방에서 제가 선, 어, 설명해 드리는 것들 보시면은 바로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한 주 가지고 처음서부터 비중 태우지 마시고요. 한 주 가지고 한 열 번만 연습해 보세요. 한 주 가지고. 아시겠죠? 자, 요거 받아가실 분들만 신청하세요. 이칠삼공에 육이오육입니다. 아시겠죠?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어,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요거 한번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근데 일정 기간만 할 거예요. 계속 안 해요. 계속 계속 오픈 안 합니다. 일정 기간만 할 거니까 차트 설정 똑같이 해놓고 나서 텔레방으로 입장하세요. 아시겠죠? 우리 텔레방에서 매일 수익 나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이 방으로 꼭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여하시는 분들한테요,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주로 해가지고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거예요. 아, 에너지 고속도로 우리 엘에스 마린솔루션, 그죠? 지금 이십, 어, 지금 상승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죠? 자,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어, 보너스 종목 드릴 거고, 만약에 에너지 관련주가 없으면 다른 종목이더라도 단기 한 삼십 퍼센트짜리, 자, 요 매매 기법에 포착이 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어, 제가 요 우리 매매 기법에 포착된 종목으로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그 종목은 꼭 매수해 놓으세요. 그리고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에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고점까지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꼭 한번 해보세요. 요 매매 기법에 딱 걸린 종목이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마지막입니다. 이칠삼공에 육이오육, 이칠삼영에 육이오육 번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매매법 피디에프 파일하고 그리고 매매법에 적용된 종목 하나, 보너스 종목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조금이라도 꼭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기가 막힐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케이. 저는요, 그러면 텔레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입장 해주시고 좋아요하고 어, 구독 무료니까요. 어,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무료로 일정 기간만 공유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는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